삼 탄, 아, 이 탄. 똥똥똥 두도동. 일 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 안 보고 가신 여러분들은 한 번 더, 아니, 일 탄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더 꿀, 꿀잼이에요. 자, 여기로 가라, 자, 여기로 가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우와, 우와, 우와! 아, 여러분, 잠시만요. 아, 왔습니다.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이걸 어떻게 하죠? 우와. 자, 깨길 바랍니다. 이렇게, 오, 오. 아, 여기로 갔어야 됐네요. 설마 여기 아닌가? 아, 여기로 가는 거였네요. 오케이, 스테이지. 아, 스테이지를. 오, 오. 어우, 전 또 코인 먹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왠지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 아니었네요. 아, 여기로 가야 되네요. 이 무너뜨려주고, 왠지 여기. 맞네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역시. 자, 이렇게 넘어가 주고, 이거 뭐예요? 와! 깜짝이야. 우. 슉, 슉. 어. 이렇게 가지고, 여기로 가야 되고, 하, 깜짝이야. 너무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강추. 아니, 강추는 아니고, 너무 무서워요. 음. 저 길이 어디죠? 아, 여기 있네요. 이렇게! 스테이지 육, 뻔. 오, 호러 모드인가? 오.
조만간 잼모타 에러 모드도 할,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 영상은 에러 모드 잼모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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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서워. 이렇게 가주시고, 이 축구공 사커킥. 뭐야? 오, 여기로 가야 돼. 왠지 여기가 아니네. 오? 너무 쉬운데요? 너무 쉬운데요? 마리오인가? 마리오랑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닌가요? 어! 그냥 점프만 하고 있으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오. 아! 점프만 하면 가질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어? 진짜인가? 그, 이렇게. 오! 죽을 뻔했어요, 방금. 음. 뭐야? 음. 어쩌기 어떻게 가요? 이렇게. 어, 뭐야? 아, 속았어. 왠지 이렇게 그냥 보내줄 사람이 아니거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슉. 오! 스테이지 팔. 오, 얼음입니다. 이건 뭐죠? 우와!
타이밍에 맞게 가야 되네요. 이 정도, 이때. 이때! 오, 나이스. 이때 가도 되겠죠? 오케이. 와! 아, 제가 없는 줄 알았는데 있었어요. 그냥 쭉 가죠. 쭉 가면 안 돼! 자. 아, 잠깐만. 여기! 오, 여기! 어, 뭐야! 여기! 어, 뭐야! 그냥, 다, 아. 전 또 징검다리인 줄 알았잖아요. 오. 어쩌 헬창은 뭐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예, 예, 잠깐만. 이거는 뭐야? 잠시만요. 오, 이건 뭔가요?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불러 떨어지면 안 돼. 그냥 이렇게 쭉, 가- 아, 저는 운이 좋아서 이렇게 쭉 가도 되지 않을까요? 아, 역시. 여러분이 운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완전. 응. 오, 이건. 아, 전 쭉 가도! 방금 죽은 것 같은. 와, 버그. 오. 이거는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싸해요. 자, 여기까지 가지고. 어! 아, 타이밍에 맞게 가야 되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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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렇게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고요? 그냥, 그냥, 뭐, 점프할 때마다 하고 싶었어요. 죄송해요. 머리? 아, 저의 스킬입니다. 머리? 응. 스킬 안 썼으면 죽을 뻔했어요. 어, 왠지 지옥 같은 느낌인데? 이거를 깨나요? 설마 이거 십 단계도 있나요?
이렇게. 벌써 구 분이네요. 삼 탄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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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러면 곧 있으면 깨요. 저 이거 밟아주고. 이렇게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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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나이스. 이거, 이거 어떻게 가냐요? 아. 늦었다! 아, 그 다음에 그냥 기다리면 될 것을 저렇게 했군요. 아, 네. 응? 어렵네요. 아, 루비님, 어디 갔다? 아, 아, 죄송해요. 너무 못하네요. 앞으로 웬만하면 달, 달지 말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꿀팁이에요, 꿀팁. 이렇게. 머리를 밟으면 안 죽어요. 이미 다 알고 있, 이미 다 알고 있었다고요? 죄송해요. 음, 무조건 여기죠. 뭐, 아! 왼쪽. 오. 스테이지 십. 어? 십일 분이 됐기 때문에 삼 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빠빠!